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요말씀여행 시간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참 많이 쌀쌀했던 일교차가 심한 한 주간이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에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씀과 은혜 안에 우리가 더욱더 강하여지고 단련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삶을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듣게 될 말씀은 이사야 이십오 장에서 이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인생의 기도의 제목을 삼으며 또한 우리가 나아갈 길을 찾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의 말씀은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구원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찬양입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을 비롯한 열국의 심판을 선포하는 가운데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끝까지 돌보시며 구원하시는 신실한 분임을 이사야는 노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요새시며 폭풍 중에 만난 피난처가 되신다고 고백합니다. 원수들에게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이사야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심판의 메시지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과 그 사랑을 고백하는 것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와 같은 인자하심과 그 사랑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고난과 도전 앞에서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자기 백성의 수치를 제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게 하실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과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높여 찬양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이십육 장의 말씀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의 날이 다가올 때에 의인과 악인이 그 행한 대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인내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을 얻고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를 견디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을 하나님은 지금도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그날, 하나님은 그 성도들의 눈물과 성도들의 그 인내를 기억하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기쁨과 감사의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고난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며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키기도 하고 또한 경건한 자와 불의한 자를 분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거룩한 성도로 준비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힘입어 기쁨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어지는 이십칠 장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번영과 세상 나라의 몰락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포도원을 가꾸듯 하나님은 정성스럽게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돌보십니다. 찔레와 가시를 밟고 그리고 그것을 불사르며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어 가시듯 우리를 세우시고 지키셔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대적자들을 멸하시고 세상 나라가 몰락하게 될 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땅끝에서부터 모아 예루살렘 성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은 이사야가 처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먼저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임을 이사야는 기억하게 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우리 인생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연약해질 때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의지해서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날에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제이십오 장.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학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내 성벽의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이십육 장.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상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제이십칠 장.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뿌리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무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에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